끝! 수고하셨습니다.
앞에 이거 찍어야 될 텐데 지금 엄청 급한 건이에요.
네? 팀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카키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알려드려야 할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바로 NH농협카드 10만원 캐시백 이벤트입니다. 신용카드 받으실 때 연회비 캐시백, 이용조건 금액 캐시백 같은 이벤트 다 찾아보시잖아요. 근데 NH농협카드는 캐시백 이벤트를 잘 안 해요. 저도 거의 1년 만에 보는데 금액이 무려 10만원이에요. 10만원 쓰면 또 10만원 그대로 돌려받는 완전 대박 이벤트죠. 사실 네이버페이에서도 비슷하게 이벤트를 하는데 10만 네이버포인트로 주거든요. 이렇게 현금으로 지급하는 캐시백은 오직 카드고릴라에서만 단독으로 진행합니다. 내용 같이 한번 볼까요? 먼저 기간은 6월 30일까지예요. 행사 대상을 보면요, 직전 6개월간 NH농협카드 결제 이력이 없어야 합니다. 체크카드는 상관없고 신용카드 결제 이력만 없으시면 되는데요. 농협 신용카드 없으신 분들 특히 주목하셔야겠죠. 조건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응모하기 버튼을 눌러서 정보를 입력한다. 둘째, 7월 31일까지 10만원 이상 이용한다. 셋째, 카드사 마케팅 정보 제공에 동의한다. 이것만 하면 8월 말에 카드 결제 계좌로 10만원이 바로 캐시백 됩니다. 간단하죠? 응모하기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말고 꼭 하셔야 돼요. 이벤트 대상 카드는 올바른 FLEX 카드인데요. 이 카드 지금 만드셔도 되고 옛날에 온라인으로 발급 받으셨다가 안 쓰고 있던 분들도 이벤트 대상에 포함되니까요. 물론 6개월 결제 이력이 없어야 하는 조건은 동일하고요. 유의사항도 한번 짚고 가겠습니다. 제대로 10만원 캐시백 받으시려면 응모하기와 마케팅 정보 제공 동의 필수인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새로 만드시는 분들은 신청할 때 그냥 정보 제공 동의 하시면 됩니다. 원래 카드 있던 분들은 홈페이지나 앱에서 이렇게 동의 체크해 주시고요. 이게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 신규 회원 연회비 100% 캐시백과 중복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 농협 신용카드 없으신 분들은 연회비 캐시백 플러스 10만원 캐시백해서 최대 11만 2천원 캐시백 받는 거죠. 다만 NH농협카드의 다른 이벤트, 이번처럼 얼마 이용하면 얼마 캐시백 혜택 주는 이벤트 등을 직전 1년 동안 받은 적 있으신 분은 아쉽게도 이번에는 이벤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6개월간 결제 이력 없고 정보동의 응모하기 하셔도 안 되니까 1년 동안의 이벤트 참여 내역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이벤트 시작하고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다 뿌렸거든요. 구독자님들께 조금 늦게 알려드린 것 같아서 사죄드립니다. 앞으로 이런 소식이 있으면 바로바로 가져오겠습니다. 10만원 쓰면 10만원 캐시백 받는 거잖아요. 근데 이왕 10만원 써야 하는 거 카드 혜택까지 받고 써야죠. 이번에 새로 만드셨으면 다음 달 말일까지는 전월 실적 상관없이 카드 할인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 50%, 유튜브, 넷플릭스, 멜론 20%, 배달의 민족, 요기요 10% 할인 등 요즘 트렌디한 혜택은 다 갖췄죠. 또 영화, 대중교통, 이동통신요금, 온라인 쇼핑, 편의점 할인, 거기에 NH앱 카드 올원페이로 결제하면 건당 1,000원 할인까지 됩니다. 이 카드로 flex하면 월 최대 할인 한도가 32,000원. 와, 이거 그럼 거의 15만원 챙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 10만원 캐시백 이벤트는 카드고릴라에서 꼭 응모하기 눌러주셔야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발빠르게 알려드린 거니까 주변에도 널리 널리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이런 꿀정보 빠르게 보시려면 고릴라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Hold back, you tell it how it is. You always lay it down, even though it might offend. But you got a sweet side, you chill, never hype. You're my kind of girl, baby, that's what I like. You got me on a super high. Take me on a wild ride. Up and down your time zone.